여성들의 불륜은 결혼 후에도 아직 젊음을 유지하고 있고 시간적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는 30대에서 40대에 유부녀의 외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성 성욕이 최고치로 끓어오르는 시기가 30대 후반에서 40 중반까지라는 속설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것으로 보아 맞는 말 같기도 하네요. 아무래도 결혼 후 아이도 어느 정도 키워놓고 사회생활이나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다 보니 한눈을 많이 팔게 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결혼 5년 10년 차쯤 되면 몇 번의 권태를 경험하고도 남을 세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여자로서의 마지막, 더 늙어볼 품없기 전에 다른 남자와의 로맨스를 마지막으로 꿈꿔보고 싶어서는 아닐까요? 일반적으로 남자에 비해 외도율이 낮은 것이 여자이긴 하지만 남자의 외도 상대가 여자인 만큼 주위에 아는 남자 중 외도남이 있다면 분명 주위 여자 중에도 불륜녀가 있다고 봐야겠죠. 유부녀가 외도하는 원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부녀가 외도하는 이유 첫 번째, 남편과의 리스 관계. 대부분의 사람은 한 가지를 오래 하다 보면 싫증내기 마련입니다. 남녀관계에서는 이를 권태가 왔다라고 하죠. 즉 부부 사이가 시들해져 생기는 싫증을 뜻하는데 이는 부부관계로 직결돼 리스 부부가 되어 버리는 것이 원인으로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는 결정적인 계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여성의 경우 중년으로 갈수록 욕구가 올라가는 반면 남성의 경우는 감소하는 시기라서 아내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도 불륜의 원인이 됩니다. 유부녀가 외도하는 이유 두 번째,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버렸다. 아내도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자입니다. 결혼하고 법적으로 혼인신고까지 했더라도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나거나 호감을 표시하며 다가온다면 사랑에 빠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건 없듯이 그 불륜녀가 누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법이죠. 한마디로 불륜 여성은 누구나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불륜 여성의 경우 마음까지 빼앗겨 외도로 발전하는 경우에는 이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유부녀가 외도하는 이유 세 번째, 술에 취해서 정신줄을 놓았다. 회사 회식에서 직장 동료, 동창회 모임에서의 친구, 동호회 모임에서 나갔다가 아는 남자, 술김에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술에 취하다 보면 평소 호감이 있던 다른 남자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술만 먹으면 정신 못 차리고 사고치는 여자들이 꽤 많습니다. 유부녀가 외도하는 이유 네 번째, 일상이 너무 지루하고 외롭다. 남성들의 경우에는 일이나 취미생활에 하루하루가 바쁘게 보내는 반면 전업주부의 경우에는 매일 집안일뿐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게 지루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경우 아이는 어느 정도 커서 오전에는 학교를 가고 오후에는 학원을 가서 하루 종일 혼자 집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밖으로 나돌기 시작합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년 동안 계속되었다면 지치고 지루해진 아내는 새롭고 자극적인 걸 찾게 되고 바람을 피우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유부녀가 외도하는 이유 다섯 번째, 남편이 홀대한다. 권태로 이어진 부부 사이는 리스 관계뿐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재감도 적어지게 됩니다. 여성들은 언제까지나 여자로 있고 싶은 마음에 남편에게 사랑받고 싶고 여자로 대우받길 원하지만 남편이 여자로 봐주지 않을 때, 관심이 줄어들 때 사랑받기 위해 다른 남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부녀가 외도하는 원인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